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올댓뷰티아카데미 대구점 멘토 이시은입니다. 오늘은 저희 대구 지점에 대해서 소개를 조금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마침 출근하시는... 아, 잠시만요. 아니 오늘 왜 이렇게 머리도 부시시하고 화장도 좀 덜한 것 같고, 아 무슨 일 있었어요 어제?
좀 났어요.
아휴, 안 되겠어요. 그래도 우리가 뷰티 멘토인데 이렇게 둘 수 없겠어요. 저만 따라오세요. 자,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여기 앉으시고, 자, 예뻐지고 싶어요?
네.
응, 예뻐지고 싶은 사람 소리 질러. 아!
아니 선생님, 어떻게 된 일이에요?
아니 우리 멘토님 출근하자마자 머리가 너무 부스스해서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우리 멘토님 훈녀에서 훈녀로 혹시 만들어줄 수 있어요?
오늘 열심히 노력해서 훈녀로 한번 만들어 드릴게요. 우선 머리가 너무 떡져 있기 때문에 떡져 있는 머리를 깨끗하게 한번 씻을 수 있도록 샴푸실로 한번 가볼까요?
가보자구. 아니 혜진님, 저희 학원 또 장점이 이렇게 샴푸실이 따로 나누어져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너무 편리할 것 같은데 이렇게 사용해봤을 때 어땠어요?
맞죠? 일단 수업장이랑 분리가 되어 있어서 샴푸실에서 샴푸 받는 모델이 조금 부끄러움을 덜 할 수 있고요.
오.
또 네 대나 있어서 기다리는 수고로움이 조금 덜한 것 같아요.
아, 아.
그리고 저는 또 좋았던 게 연습을 할 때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 해주시는 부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 점에서 저도 올댓뷰티 아카데미를 잘 선택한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어떤 머리 하시는 거예요?
저희 오늘 여성스러운 이미지를 살릴 수 있는 흔히 말하는 장원영 머리라고 하죠. 그레이스 펌과 엘리자베 펌 그 사이에 볼륨감이 많은 씨에스 컬을 넣은 봉고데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장원영 머리면 이제 저희 멘토님도 장원영 될 수 있는 건가요?
어, 장원영을 이길 수도 있지 않을까요?
어, 아, 그 러브다이브 한번 쳐주십니까? 날씨, 씨, 씨, 마카라, 러브, 서로를 비춘 마.
My love, 서로를 막
<laughs> 이 정도면 됐다. 아니, 멘토님 숱이 정말 많으신 것 같아요. 혹시 이렇게 숱이 많은 수강생들 머리 할 때는 혹시 힘들진 않으세요?
힘들죠. 아무래도 웃으면서 지치지 않은 걸 티내야 하니까.
포커페이스를 잘 해주시면서 하는 모습이 너무 멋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해드릴 거는 없고 제가 힘드신 우리 수강생분 위해서 댄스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 꼭 봐야 하는 거죠?
네. 예. 아, 아직 안 했는데.
Tell me, tell me, tell me.
아, 에이.
어, 에이. <laughs> 아우, 아, 그런가요?
아니, 너무 예뻐요. 깜짝 놀랐어요.
선생님, 곱슬기 너무 심하셔서 매직으로 곱슬 조금 다 피고요. 그 다음에 밑쪽은 아이롱 펌 삼십사 밀리미터짜리로 넣어드렸어요.
박수. 아우, 혜진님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우, 오랜 시간 정말 고생 많았고, 제가 이제 인터뷰에서 우리 혜진님한테 궁금한 거 몇 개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올댓뷰티아카데미 대구 지점에서 헤어 실무반 과정 듣고 있는 박혜진입니다.
오, 뷰티로 진로를 선택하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카페 프랜차이즈에서 오 년 정도 점장으로 근무를 했었는데 제가 한번 앞플립이 생겨서 보니까 제가 없으면 매장이 돌아가지 않더라고요.
오. 네. 아, 부담스러우셨겠다.
네, 그런 과정에서 나중에 육아휴직을 하거나 하게 되면 그 부분이 진행되지 않을 것 같아서 기술을 배워보자 라고 생각을 했고, 에이아이가 대체할 수 있지 않은 게 뭐가 있을까 고민하다 보니 뷰티 쪽으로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그쵸. 뷰티는 에이아이가 대체할 수 없는 직업이 맞는 것 같아요. 저희 올댓뷰티아카데미와 함께한 이유가 있나요?
우선은 대구에서 미용학원이라고 검색했을 때 올댓뷰티 아카데미의 평가가 제일 좋았고요.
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다니는 학원에 대한 시설이나 인테리어 같은 경우를 굉장히 많이 보는데, 올댓 자체는 분위기가 굉장히 밝고 깔끔하게 정돈된 느낌이라서 더 오고 싶었던 것 같아요.
오. 어, 그쵸. 본인만의 실기 연습 방법과 경험의 노하우를 좀 알려주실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사람 머리를 만질 때 겁을 많이 냈었는데, 그 사람 머리에 만지는 겁을 없애기 위해서 올댓뷰티 아카데미와 함께 요양원 봉사를 많이 나갔고요.
네. 음. 아, 어, 너무 멋있, 멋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실무 수업을 듣게 되면 가발에만 연습을 하는 게 아니라 학원 내에 있는 모델들을 섭외를 해서 그 모델들에게 직접 실습을 해볼 수 있었는데, 아무래도 가발 모발과 사람 모발이 다르다 보니까 가발로만 배우면 한계가 있는데, 사람한테 직접 해보고 선생님과 함께 요 연화 보는 법, 염색약 바르는 법에 대해서 알려주시니까 조금 더 샵에 가서 시술할 때 걱정이 조금 없어지는 것
음. 음. 아, 실습 경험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같아요. 네.
혜진님께서는 꿈을 위해 올뷰와 어떤 준비를 하고 있나요?
올댓뷰티아카데미 심화 과정을 통해서 실습도 많이 해보고요.
아,
요양원 봉사도 많이 가고, 또 최근에는 실무반뿐만 아니라 저는 염색 쪽으로 더 공부를 하고 싶은 마음에 염색반 수업도 함께 듣고 있습니다.
아, 염색반까지 정말 다양한 이제 과정들이 있죠. 올댓뷰티 아카데미에는. 혜진님과 같은 꿈을 꾸는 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학원을 다니다 보면 배우는 거에 대해서 돈을 투자하는 거를 작든 크든 주저를 하더라고요.
네. 음, 그쵸.
저는 개인적으로는 배우는 거에 대한 투자는 아끼지 말라고 얘기를 하고 싶고요.
어.
이때 해야 할까 말아야 할까 고민을 많이 하는데, 고민했을 때 조금 더 빨리 시작하라고 말씀하고 싶습니다.
사실 저도 올댓뷰티아카데미 수강생 출신이랍니다. 네.
오.
저도 굉장히 올댓뷰티 아카데미에 만족했던 그런 이제 수업을 들었는데요. 또 이제 혜진님의 꿈과 네, 저의 꿈 그리고 여러분의 꿈들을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저는 이제 컬의 익힘의 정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컬이 이렇게 싹 들어간 게 아주 even하게 익었네요. 합격입니다. 어휴, 컬 잘 들어가시오? 아유, 한번 볼게요. 음. 어, 어, 어. 아유, 이거 왜, 웨이브 아니요?
올리브요?
웨이브, 웨이브. <laughs>